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복원 리프레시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laughs> 오늘 저희가 왜 여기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냐면, 이 차를 이제 저희가 유튜브로 올리기 전에 판매가 돼버렸어요. 엔카도 벌써 판매가 돼버렸어요. 네, 일주일도 안 걸렸는데요, 판매하는데. 이 차주분께서 이제 이 근방에 거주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출고를 하기로 해가지고, 네, 급하게 어쨌든 저희가 판매했다, 저희 손을 거쳐갔다, 그런 기록용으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리프레싱 작업한 이제 에어컨 컴프레셔, 그리고 지금 내역서 나갈 겁니다. 이 부품들 외에 이제 추가로 이제 미미 미션, 이제 엔진 미미 그리고 미션 미미, 그러니까 마운트들 그거 좀 교체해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교체하고 여기서 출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년에 9만 킬로, 네, 진짜 얼마 안 탄 차량이고, 또 640 이제 업로드 할 거예요. 640 또 정비 맞춰가지고 오일팬 작업이랑 이제 이것저것 했는데 이것도 이제 올라갈 예정이고요. 이제 이거 여기서 이제 잔금 마무리하고 이거 이제 찾으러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네, 그냥 뭐 저희가 이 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라기보다는 그래도 저희 장인샵 장안오토랜드를 거쳐갔습니다. 네, 또 금방 팔려기 <laughs> 때문에 이 실키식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순삭돼 버립니다. 가져오면 순삭이에요. <laughs> 이 다들 줄을 쓰고 계셔서, 네, 제가 저번에 2400 판매 후기 때도 너무 빨리 팔아버려가지고 <laughs> 네, 영상을 못 올리고 판매 후기도 올렸었죠. 그것처럼 이제 만약에 망설여지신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빨리 계약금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희가 또 그동안 판매 경험들을 보면은, 네, 이런 이제 외수입차들을 팔면서 되게 클레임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멋진 차, 좋은 차, 또 새 주인분을 만나러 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 디퍼런셜도 누유가 없고 커버를 잘 밟고 와서, 네, 아유, 엔진오일, 이거 미션 오일 팬도 누유가 없어요. 근데 또 교체를 했고, 엔진오일 팬도 누유가 없잖아요. 근데 거기다 미미까지 교체하고 상부 누유도 없고, 네, 진짜 와, 완벽 그 자체입니다. 9만 킬로밖에 또 안 탔고, 네, 뭐 라이닝이나 이런 거 다 상태 좋고요. 여러분들 제가 또 하체 보여드리는 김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국산차들 진짜 뭐 배기야 이제 뭐 열이 막 600도 500도 달아오르고 해서 어쩔 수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하체가 부식이 거의 없어요. 이 당시 나온 국산차, 아니 이보다 연식이 좋은 국산차만 봐도 다 이런데 녹슬어 있거든요. 옛날 뭐 트라제 XG 이때는 거의 말할 것도 없고 이 서브프레임이 다 썩어버렸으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BM의 내구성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갑자기 하체 리뷰를 하게 되는데, 이 BMW 차량들 보시면, 네, 부식이 하나도 없어요. 아, 배기는 참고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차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부식이 하나도 없어요, 하체. 이런 것들이 이제 내구성, 소재, 그리고 이제 장인정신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제가 항상 정비소 이렇게 와서 차량들 점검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와, 진짜 믿고 타도 되겠다는 생각이 항상 듭니다. 아, 번개탄도 양호합니다.
네, 진짜 믿고 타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언더코팅 같은 걸 따로 하지 않아도 부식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기술의 BMW, 네, 믿고 타셔도 됩니다. 정비성도 괜찮고 수리비도 나쁘지 않고 성능도 좋고 옵션도 좋고 이렇게 내구성까지 겸비를 했습니다. 네, 꼭 현대기아차, 네, 정비성 그냥 좋다 끝. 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오래 타도 부식이 없고 오래 타도 이쁜 디자인이어야지, 네, 진짜 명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되고 640 영상도 기대해주세요.